우선은 이 그래프는 y는 3분의 1 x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아, x축의 방향으로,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는데 중요한 거는 y축으로 이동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 왜냐하면 점근선이 같이 이동하니까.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2. X축으로 한 칸 뒤로 간 거는 그래프 모양에 크게 영향을 주진 않는다고 했어. 그래프 모양이라는 것은 얘가 증가하냐 감소하냐 그런 모양에 영향을 크게 주진 않는다고 했어. 그러면 얘는 이제 증가, 자, 얘가 아니라 우리가 그릴 거. 얘는 증가야 감소야? 감소지. 감소인데 이제 점근선 내려갔으니까 이렇게 감소할 거야. 근데 X축으로 이동하고 Y축으로 이동했으니까 Y절편 정도는 좀 정확하게 그려 생각해주면 좋아. Y절편이라는 거는 X 대신에 0 넣었을 때 값. X 대신에 0 넣었을 때 양수야 음수야? 그치, 음수지. 그러면 대략 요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된다. 치역은 y가 뭐보다 커? 마이너스 2보다 큰 거야. 마이너스 2보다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는 이런 마이너스 처리해줘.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 2까지 같이 처리가 되지. 3분의 1을 마이너스 1제곱으로 바꿔준 다음에 y는 자, 얘는 y는 3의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Y축으로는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y축으로 이동하지 않아서 점근선은 그냥 x축 그대로고 이 그래프 증가야 감소야? 감소야. X축으로 두 칸 이동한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했었어. 점근선이 X축이니까 요렇게. 근데 Y절편 정도 정확하게 계산해줘라. Y절편 X 대신에 0 넣었을 때 값. 그러면 얘는 치역이 그냥 X축 위에 있으니까 Y는 양수고 점근선은 Y는 0, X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3번 그래프. 3번 그래프는 지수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그냥 증가함수, 감소함수 이렇게 설명하기는 힘들어. 얘는 꼭 대칭을 이용해야 돼. 원래 y는 3분의 1의 x 그래프를 꼭 그려서 생각해줘야 돼. 이 그래프는 다른 색깔로 그렇게 감소하는 지수함수 그래프잖아. 근데 우리가 그리려고 하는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그래프란 말이야. 얘하고 얘는 누구의 부호가 달라졌다? 그렇지, 사실 y의 부호가 달라진 거야. Y의 부호가 달라진 것이기 때문에 어느 축 대칭? 그치, x축 대칭이다. 그러면 얘는 점근선은 그대로 x축이야. X축. 하지만 정의역 달라져. 정의역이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y는 음수야. 지금처럼 우리가 지수는 양수인데 지수 앞에 마이너스 붙으면 음수 되는 거야, 음수. 그래서 치역이 나머지 거하고는 부등호 방향이 달라졌지. 2번 그래프도 마찬가지야. 2번 그래프도 x 앞에 지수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지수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얘도 그래프가 뒤집힌 모양인데 뒤에 없지? Y축으로 이동하지 않았어? X축으로만 이동했단 얘기야. X축으로만. 네, 이 그래프는 바로 그릴 수가 없고 우선은 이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거야. 물론 4를 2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만 그냥 그대로 그릴게. 왜냐면 얘를 2의 제곱으로 못 바꾸는 3, 뭐 6 이런 경우도 생각할 수는 있기 때문에 그냥 이 그래프 그릴게. 얘는 어쨌든 지수함수에다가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진 않아. 모양이 바뀌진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냥 증가함수를 그리면 돼. 점근선이 x축인 증가함수를. 왜냐하면 y축으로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점근선이 달라지지 않아. 그때는 밑을 보고 증가인지 감소인지만 생각하는 거야. 물론 앞에 곱해진 게 음수가 아닐 때만. 그러면 이제 y는 마이너스 4 곱하기 2의 얘는 마찬가지로 누구의 부호가 바뀌었다? Y의 부호가 바뀐 거야. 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건 어느 축 대칭? X축 대칭이지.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함수는 x축 밑에 생겨. 점근선은 그대로 x축이기 때문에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0이야. 하지만 y의 부호가 달라졌어. 0보다 작아야 돼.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수는 항상 양수야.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다.